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도 명철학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주제는 기운이 커지면 일이 술술 잘 풀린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내 마음에 욕심이 많으면 일이 잘 안 풀리죠. 욕심이라는 것은 걱정도 있고 불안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그런 게 모든 것이 욕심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 마음이 기운이 커진다는 것은 제 마음이, 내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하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편안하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아시잖아요. 그 마음이 편안하면 잠도 잘 오고 또 소화도 잘 되고 모든 게 다 소화 잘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거 아시죠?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위가 불편하면 모든 게 불편하잖아요. 계속 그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막 위가 불편하면 먹은 거 소화 안 되고 그러면 그냥 계속 머릿속에서 아, 나 머리, 아, 저 소화 안 됐는데 소화 안 됐는데 계속 이것만 머릿속에 되뇌이기 되잖아요. 그러니까 위가 편안해야, 마음이 편안해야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일이 잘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욕심이 많다면 내가 원하는 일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겠죠. 욕심이 많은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지금 내 당장이 눈앞에 있는 게 그거, 그러니까 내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만 쫓아가면 그것이 바로 욕심이에요. 조금 세월이 지나서, 시간이 좀 지나서 그것이 지금은 당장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원의 이익을 봤으면 좀 시간이 지나면 나에게 1,000원이 될 수도 있고 10,000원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차이겠죠. 그런 게 욕심이랍니다. 눈앞에 욕심이 딱 가지면 그게 잘 보이지가 않죠. 조금 먼 미래라든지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내 모습이 어떨까 이런 거는 잘 생각이 안 나고 일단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만 눈앞에 들어오겠죠. 그래요. 맞아요. 이 시간이 지나서 그 나의 역할이라든지 내 그 위치라든지 그걸 좀 알게 되면 그때는 좀 아, 내가 그때 그래서 그것을 이루었구나라는 것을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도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좀 그런 경험을 많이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그렇잖아요. 내가 막 그 일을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다고 그래서 풀리지가 않잖아요. 뭐 걱정한다고 해서 그 일이 풀릴 것 같으면 뭐 365일 걱정하게요? 그렇지 않다는 거를 너무 잘 아시잖아요. 인생이 생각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마음을 내려놓으시란 말씀이에요. 그러면 진짜로 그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흐르는 대로 몸을 많이 맡기면, 몸을 맡기면 흐르는 대로 가면 마음이 편해져요. 마음이 편해져요. 그러면 내가 원했던 일이 어느 순간인가 이루어져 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많으실 거예요. 내가 막 걱정하면 내 몸이 많이 상하죠. 걱정한다고 일이 뭐 되면 내 몸이 상하지 않게 마음을 좀 내려놓으세요. 마음을 많이 내려놓으시면 생각보다 내가 복잡했던 일들도 좀 단순해집니다. 단순해진다는 것은 얼마나 좋아요. 굳이 뭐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맞아요. 그래요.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 내가 지금 원하고 있는 일을 잘 풀 수 있는 하나의 길이랍니다. 마음을 많이 내려놓으세요. 맞아요. 마음 내려놓는 거 진짜 쉽지 않죠. 그래도 자꾸 연습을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그 마음 내려놓는 일이 조금씩 쉬워지십니다. 그러면 진짜로 내가 원했던 일이 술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술술 풀려 있을 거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또 마음을 많이 내려놓으시고 그러면 진짜로 여러분이 원하시던 일이 분명히 이루어지실 겁니다. 걱정을 많이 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 마음을 두렵게 너무 많이 가지 마시고 또 잠도 잘 주무셔야 돼요. 마음을 편하게 먹는 데는 그런 것도 있어요. 먹는 대로 소화가 잘 돼야 되고 또 잠도 잘 자야 돼요. 그것이 제일 기본이죠. 기본을 잘 지켜야지 일이 잘 풀립니다. 잠 못 자고 또 잘 못 먹고 그러는데 뭐 다이어트는 그게 최고 좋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살이 빠지는 것은 건강한 다이어트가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안 좋은 다이어트죠. 그런 거. 시간이 지나면 금방 표시나는 거죠. 잘 못 먹고 잘 못 자고 그런 것은 건강에 정말 해롭다는 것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마음을 많이 내려놓으시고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운이 커져 있을 거예요. 기운이 커져 있으면 맞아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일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마음을 많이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정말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기운이 커지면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조그만 일에도 감사하시고 또 잠 잘 주무시고 또 잘 드시고 그러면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가지시고 그러면 기운이 커지십니다. 기운 커지는 거 별거 아니죠? 기운이 커지셔서 좋은 일만 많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일 많이 일어나시게 잘 주무시고 또 잘 드시고 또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편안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잡수세요. 그러면 기운이 커진답니다. 잘 자고 잘 먹고 아시겠죠? 그게 아주 기본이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